공사한 지 한 이십 일 정도 지난 안마원입니다. 이제 내부 집기류 거의 다 들어왔고 오픈하기 직전인 상태입니다. 자, 여기 홀에서 손님 대기하시고 카운터가 있고요. 이제 아무래도 금액 때문에 카운터는 기성 제품을 알아보시다가 도저히 원하시는 사이즈를 구할 수가 없어서 거의 이제 목공이 다 끝난 후에 <laughs> 문의를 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라디에타 파인이라는 미성 집성판으로 한 사이즈 맞춰서 제작을 했습니다. 보시기에는 좀 투박합니다. 왜냐면 꾸미려고 여러 가지 자재를 쓴다거나 좀 복잡하게 만들수록 비용이 상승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에서 최대한 절감하고 싶다고 하셔서 사이즈와 실용성에만 중점을 둬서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이 인실입니다. 이쪽은 자, 일 인실, 여기도 일 인실, 여기는 탈의실, 여기는 탕비실입니다. 공사 내용에 따라 공사 비용이 정해집니다. 그래서 평당 단가라는 건 솔직히 좀 두루뭉실하잖아요. 이렇게 간단한 공사의 경우 들어가는 공정이 많지 않습니다. 바닥이라든지 가벽, 뭐 도배나 페인트 마감, 조명, 전기 작업, 그리고 싱크대 설치, 수도 작업이 조금 있었습니다.